오늘은 상해 셋째 날. 처음 일정으로 커튼 케이크를 사러 갑니다. 커튼 케이크였나?
수건케이크.
아, 수건 케이크를 사러 갑니다. 가보시죠. 저희는 홀리랜드 오픈런 하러 왔는데 벌써 사람이 여섯 명이 있네요. 근데 이 정도면 별로 없는 거 아니야?
근데 거의 한국인이래.
그래?
어, 왜냐면 한국에서 오면은.
모르겠네요. 아홉 시에 오픈런의 현실, 실, 실.
친절하게 아이스팩에다가 넣어주세요. 여기 뭐야? 여기 밤에 밤에 저기에서 무슨 약간 작은 마켓 같은 것도 하나 봐.
오.
그치?
음.
결이 미쳤습니다. 한 입 먹어봤어요?
음.
맛있다.
근데 어디가 더 맛있어?
멜리안.
멜리안이 더 맛있지? 이유.
여기 별로 안 달아.
그래?
응.
두 번째 관광지는 티엔즈팡. 그래? 저기 입구에서 찍을래?
이?
어.
어.
우와, 문어다.
어, 이거 예쁘다.
우와, 우와, 우와.
왜?
아니, 움직여, 다리.
응. 아, 쓰리디 프린팅.
오.
You made? You made?
<laughs> 아.
응.
그래.
어.
어? 오.
자석, 나 자석 하나 사려고.
일단 돌아다녀 봐야지.
아, 일단은.
응.
아, 귀엽다, 얘.
응.
이대상 아니야?
<laughs> 뭐야, 토끼야?
진짜야?
아니다. 우와, 고양이 카페다.
우와.
우와.
귀엽다.
블램버니. 뭐야?
아, 약간 캣팅인가 봐.
어. 아. 알아? 이게 제주도인가?
아닌데. 응? 이렇게 잎사귀가 나오는 게 맞나?
알아? 조나단인가?
여기 푸드코트에. 와, 이거 봐.
도시리보다는 귤이다.
우와, 망고 십이 원이야.
이천 원? 싸다.
이게 뭘까?
오, 짱 크다. 근데 되게 채소가 예쁘게 생겼다. 어, 이건데. 아침에 나온 거 이거. 감자가 아니네. 우와, 닭이다.
그치?
재성아, 닭 봤어?
이거 봐.
뭔데?
이거 미꾸라지가 이렇게까지 크나? 뱀 아니야? 이거 뱀이야. 뱀 같아.
아이, 설마. 미꾸라지 같아.
대박.
어, 얘 얼굴 새우처럼 생겼다. 어, 무서워.
일로 와.
어. 살아라, 넌 살아. 넌 살아야 된다.
지금 이십 위안이다.
어, 십이 원인데?
싸다. 아, 이, 이, 이천 원.
응, 싸다. 와, 체리 왜 이렇게 커? 체리 맛있겠다. 와, 블루베리 맛있겠다.
어, 사십오.
크다.
블루베리가 더 비싸네?
와, 망고스틴이다.
헉, 그러네? 사천 원이다.
자, 차지 커피로 갑시다. 이것도 이거 앱으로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고, 중이 들어가 있는 거. 잠깐 쉬러 들어온 차지티. 오늘도 밀크티를 먹습니다. 하나둘 쇼핑하시네.
저희는 지금 두 번째 택시를 탔습니다.
이번엔 홍소육을 먹으러 가봅시다.
여기 이번에는 좀 담배 냄새가 나는 택시를 잡았어요. 짤 수 있나요?
여기는 위엔위엔 상해 찐맛집이랍니다.
홍소육. 응. 홍소육 맛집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이게 홍소육.
음. 미들 사이즈로 먹자. 백구십, 백육십팔.
어, 그래? 여기 한 바퀴 다 구경하고 옆에 크로스핏 하는 것도 계속 구경했는데 여기도 한 판 뛸걸.
아... 으, 으, 으,
찢어야 돼.
으.
아,
음.
다시 웃어봐 이제. 오, 올라갔다. 올라갔지?
음, 고마워. <laughs>
됐어?
음, 고마워.
올라갔다, 올라갔다. 더 찢어줘?
오. 응. 그렇지.
네? 네? 마라맛 많이 나?
별로 안 나.
그래?
얘는 완전 좋아해, 막. 와, 얘 흥분했다, 흥분했다. 흥분해.
응?
맛있게 매콤해. 맛있어?
음. 이게 뭐지? 구운 만두? 마파두부는 정말 맛있습니다.
마파두부 끝이요.
꼭, 꼭 드세요.
아, 뜨거.
딱 봐도 뜨겁지.
안에 빵은 촉촉하고 부드럽고 안에 고기는 적당히 고소한 맛.
음.
약간 참기름 맛이 많이 나.
아, 그래?
응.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음.
고기 맛있어? 냄새 안 나고?
그, 참기름에 절인, 어, 불고기 만두 맛이야.
어, 먹을만하다. 먹을만하다, 이거.
맛있다. 홍소육 중짜 시켰는데 양이 엄청 많습니다. 소짜 한 둘이서 소짜 먹어도 되겠다.
아, 두근두근.
우와, 진짜 커. 오. 음,
네? 떴어?
엄청 부드러워.
나 첫 홍소육.
부드러워.
어허허.
뜨겁지?
보쌈 간장 설탕 소스에 먹, 구워 먹으면 맛있어.
절인 맛? 어, 맞아. 음, 맛있어? 맛은 있다.
부드럽다, 비계도.
음.
밥 추가 이슈. 먹음. 재성스 원픽은 마파두부.
영, 영픽.
영픽?
음.
네, 영픽은 이 만두 픽에다가 저 동파요, 아니, 홍소육 싸먹는 거.
잘 먹었다. 이제 숙소에 가봅시다. 와, 수건 모양이다. 응? 포크 어디 갔어?
<laughs> 에.
사람들이 안 사는 거에는 이유가 있다.
너무 덥다.
냉장고 안 시원해져서 안 돼.
아니, 나 지금 별로 먹고 싶잖아. 너무 배불러. 냉장고에 넣어놔도 돼. 거기 얼음 다 녹았어?
안에 쿠키랑 생크림이랑 그다음에 카라멜이 있어.
음,
맛있긴 하다.
맛있어?
응. 근데 딱 살찔 것 같은 맛이어서 무서워. 이건 쏘쏘.
여기는 예원입니다. 와, 여기 멋있다.
완전 중국이다.
그러니까. 차이나타운이다, 차이나타운. 오, 멋있다. 우와.
저기 그 유명한 만두 있잖아.
아. 먹어볼래? 삼십 위안. 천 원.
우와, 짱 커.
우와. 흔들리는 게 완전 푸딩이다.
응. 자, 찐다.
네.
찔렀습니다.
네.
와, 물, 물, 물 흘려.
어, <laughs> 어때?
맛있어.
오.
아, 이거 뭔지 알겠다.
뭐?
꽃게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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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흐른다. 진짜 많아.
아, 오줌 쌌다.
<laughs> 그걸로 먹는 거야? 이거 두 개로. 나도 좀 먹어도 돼?
어. 꽃게탕 맛이지?
맞아. 아니, 아니, 더 먹을래?
아니, 대성이 먹어. 우와, 멋지다.
안에 거까지 잘 먹어야 돼.
우와, 이거 봐.
우와.
음. 근데 이건 뭔가 게살이 아니라 생선살 같지 않아?
맞아, 맞아.
매운탕에 든 생선.
응. 한번 먹어볼 만하다.
응.
야, 예쁘다. 예원 추천인가요?
이건 추천. 근데 이렇게 해 질 때쯤 와서 켜, 어, 불 켜, 어, 이거 죄송합니다.
응. 응, 맞아. 덥지도,
켜줘야지 그거야. 그치? 찐이야.
응, 맞아. 덥지도 춥지도 않고.
밝을 땐 그냥.
아, 이거 산사나무가 십오 위안이란 딸기는 이십이, 사천 원.
딸기 먹어. 산사나무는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응.
중국의 땅으로 먹어봐.
쭝땅으로.
이빨 빠지는 맛?
음.
맛있어? 아, 입천장 아파.
그래? 어때, 맛은? 아오츠.
이 겉에 설탕은 그 잉어
응. 어, 그거 맞아, 맞아.
그거 맛이거든?
응.
근데 그 설탕보다 딸기가 더 달아가지고 약간 의심스럽다고.
맞아.
<laughs>
<laughs>
와, 예쁘다.
우와. 우와, 이제, 이제 다시 야간으로 바뀌었다. 여기는 와이, 와이탄을 가는 길입니다.
아, 이게 상하이 야경이다.
와. 와, 멋있다. 우와.
전화 오는데도 안 받고 <laughs> 사진 찍는다.
어. <laughs> 우와, 저거 배 타고 싶다.
저거 배 타는 거 있던데.
그래?
어?
어, 어, sorry. Thank you.
갑자기 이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귀엽다. 뭐야?
알아서 <laughs> 보정이 저절로 되는 거야.
아,
어, 이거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이거, 이거 하나? 어. 요 아저씨 최고십니다. 에어드롭으로 바꿔. 내가 아니야.
너 진짜 얼짱이다. 우와.
<laughs> 이건 내가 아니야.
<laughs> 너 진짜 이쁘다. 너 성형한 사람 같아. 우와, 나 짱 멋지다.
어. 나 중국 미녀 됐다, 중국 미녀.
우와.
여기 그냥 다 담배를 하나씩 들고 있어.
아,
너무 힘들어.
결국 참지 못하고 마스크를 끼셨네요.
전 담배, 담배 때문에 머리가 아플 지경입니다.
어, 괜찮니?
그.
<laughs> 저희는 마라룽샤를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마라룽샤는 어떤 맛일지? 아니야. 오, 사람 많네.
마라블루랍 이거 하나. 근데 아니 마라룽샤 같이 생긴 게 엄청 많아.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진짜 얼얼이라는 메뉴가 있는 거 보니까 그게 마라룽샤 같아.
나라 무스토. 그, 음, 십팔 위안.
이게 얼마임? 사천 원이네.
오, 맛있다.
오, 맛있다. 응.
와, 마라 폭탄.
어, 이거 먹을 수 있으려나?
왜?
매워가지고.
그니까. 이렇게 하나씩 까주시는 게 아주 좋군요. 저 걱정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걱정 한 바가지입니다. 벌써 땀나시나요?
네. 왜 땀이 날까요?
이 고추를 보시오. 와우. 새우가 모여 모여 마라룽샤. 우와.
음, 별로 안 매워.
안 매워?
음.
다행이다. 거기다 버리는 거야? 오.
어,
어떻게 먹어? 여기 먼저?
오, 그, 그렇지, 이렇게 먹어.
음, 맛있다.
맛있지? 응. 밥이랑 같이 먹어.
음, 음, 음. 샐러리도 맛있어.
그래?
음, 음, 맛있다. 음, 어, 또 나도 모르게 음료는 <laughs> 시켜 올리고 있었다.
와,
새우가 탱글하고, 이게 완전 오일리한 마라 기름에 그거야. 맛있어. 우와, 谢谢.
아, 오.
우와, 센스 있다. 나 찍으라고 이거 주셨잖아.
그냥 봐봐.
땡.
이거 내가 살 빼는 방법을 가르- 가르쳐줄게. 어라? 맞아보라는
이거 내장.
음, 맛있다.
음! 내장이 진짜 고소하다.
내장이 그거 미친하지?
난 게보다 새우가 더 맛있는데?
음. 여태까지 먹었던 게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응.
맛있어.
못 먹을 맛이야? 헐.
왜?
두 번만에 먹어봐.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나 또 이러고 있었다.
와.
<laughs> 아, 진짜.
좋아.
우리 오늘 잘 즐긴다, 그치?
음.
친절하고 이백 위안 따로 계산하게 해주시고.
사탕도 주고. 최고입니다. 어, 여기. 상하이 상하이 상하야 상하이 상하라 그대를 보며 동방명주 거지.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